총 12명의 식구, 12명의 식구가 함께 사는 대가족의 추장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추장이신 김형각 어르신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정말 화려합니다. 2007년 KBS TV 아침마당 토요 노래자랑에 출연해서 입상하셨고요. 2009년 MBC TV 신년특집 어르신 노래자랑에 출연하셔서 입상하신 막강한 팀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며느리와 손자 5명과 함께 출연하십니다. 자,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입장, 우리 꼬마 신사들 입장하겠습니다. 와, 네.
차렷! 경례! 충성! 긴장된 무대는 처음입니다. 완전 꽃밭이야. <laughs> 이 미인들만 모인 데서는 저는 또 약합니다. 여기 백댄스로 오늘 5명이 나왔는데 모두 우리 손자입니다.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 작은 며느리. 예쁘죠? 작은 며느리 아들이 1번, 4번. 큰 며느리 아들이 2번, 3번, 5번. 저희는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 다 한 집에 살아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시끌벅적하죠. <laughs> 복지관에 나와서 건강도 많이 좋아졌고 여러 가지로 회원 여러분들의 도움을 저는 오히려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그래서 오늘 축제에 야, 우리 가족이 다 나가자. 이 적은 인원이지만 이 정도 출동하려면 하루 전부터 준비해야 돼요. <laughs> 여러 회원님들과 우리 또 조재휘 관장님을 위시한 임직원 여러분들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우리 손자들이 세배를 하겠습니다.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부를 노래는 여러분이 다 잘 아는 무조건. 예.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크게! 크게!
짜라짠짜짠 짜라짜라짠짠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어떡하라고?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짜란 짜란 짠짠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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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짜란 짠짠짠. 짜란 짜란 짠짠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짜란 짜란 짜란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을 부르면 어떡하라고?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부르면 달려가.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차려 경례 충성. 감사합니다. 조재일 관장님, 이건 제가 드린 게 아니라 산타클로스.
와, 큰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깜짝 만나보고 싶군요. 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다음은
조성준 선생님.
예, 부장님 안 계시고, 그 다음에 과장님,
네. 저희 과장님, 예, 지역복지과장 박현주 과장님이십니다.
박현주 과장님, 박현주 과장님, 산타클로스 하시고, 예.
네,
다음 우리 노래교실 새로 담당하시는 선생님, 김성희 선생님, 네, 저 양주 가지고,
네, 김성기 선생님. 네, 새로 오셨습니다. 아유, 오신 지 별로 안 되시고 좋으시겠어요. <laughs>
예.
아,
앞으로 진달래관 많이 도와달라고 산타클로스가 직접 보는 양주예요. 예.
좀 더 열심히 하시라고.
다음은
저기 다 기다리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초조하게. <laughs>
발 마사지 해주시는 우리 팀장님,
네. 한춘석 어르신, 아유, 또 좋으셔서 뜻밖의 또 선물 받으셔서.
한순주,
그런 거 몰랐어요. 저희는 몰랐어요.
예,
<laughs>
예, 예.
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그 다음에, 발 마사지 우리 윤창숙 선생님 오셨나? 안 오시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스포츠 댄스 노래를 열심히 가르쳐 주신, 진재복 선생님. 아주 봉사를 많이 하셨어요.
아유, 네. 한 1년 동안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오늘 정말 어르신들이, 네, 오늘 정말 감사의 감사를 오늘 이 시간 전한 것 같습니다.
봉사를 아주 많이 하셨어요. 더 많이 내년에 봉사하시라고. 그 다음에, 응? 또. 그 다음에는 제가 몸이 불편한데, 이 스포츠 댄스를 하는데, 몸이 발을 쫄뚝거리면서 스포츠 댄스 한다는 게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걸 다 제쳐주고 사랑으로서 불편한 사람 파트너가 항상 돼준 우리 황유모 파트너.
네, 박수 부탁합니다.
예, 사람의 욕심은 다 그런 거야. 첫째, 예쁜 사람. 둘째, 춤 잘 추는 사람. 이런 사람하고 파트너하고 싶은 거야. 이건 뭐, 다리도 쩔룩거리지. 춤도 출 줄 모르지. 그거 다 입고 해주는 거. 그거 얼마나 천상표지. 예. 그리고 우리 진재도 선생님이 봉사를 열심히 해요. 그래서 우리 1시간씩 막 어떤 때 30분씩 남아서 추가적으로 해주고, 그래서 항상 회원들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요번에는 우리 저 손자들이 의상 준비하느라 힘들었는데 이거 한국 가수가 한국 프로 갈 수 없다. 슈퍼맨 하나 더 해야 되겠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더욱더 화끈하고 더욱더 즐거운 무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힘낼 수 있도록, 아유, 그 정도면 아닌가 안 되죠. 자, 더욱더 큰 박수 부탁합니다. 우리 친구들
아,
아유, 할아버지. <laughs> 정말 좋아하는 할아버지.
크게 얘기해봐. 다 듣게 크게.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
네. 할아버지. 네.
내가 우리 집에서 인기 짱이에요. <laughs>
어르신 박수 부탁합니다. 아유, 얼마나 열심히 했을까요?
아, 신나게 크게 크게.
잘했어.
네, 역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경례! 충성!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이 공연팀은 여기 말고 다음 장소로 공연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희.